자, 이거 내가 저번에, 어, 그러니까 저번 주에 수업하다가 그때 우리가 어, 시작을 조금 늦게 하는 바람에 어, 어, 시간이 좀 모자라서 이거 일반항 쓰는 거 얘기를 못 했거든. 이항 정리해서. 근데 일반항 쓰는 게 되게 중요해서 어, 이거는 꼭 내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금요일날 수업 시간에 일반항 쓰는 걸 했거든. 어, 그래서 내가 목금 수업은 똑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를 이렇게 좀 영상으로 일단 보내줄 테니 한번 확인 한번 해봐봐. 그러니까 이항 정리해서 혹시 이제 숙제하다가 어, 보면 답 확인하려고 답지 같은 거 보면은 아마 일반항 얘기가 계속 나왔을 거야. 그래서 그 일반항을 쓰는 거를 한번 이제 해볼 텐데, 어, 그때 이것까지는 아마 필기를 해- 같이 했을 거거든. 여기까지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좀 밑에 오백에다가 미안, 일반항이라고 하나 적어봅시다. 그 일반항은 그러니까 일, 진짜 말 그대로 그냥 항을 어떤 하나하나의 항을 일반화한 건데, 어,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말하는 항은 이런 거, 지금 여기 위에 보이는 이런 거 하나하나의 항을 이게 뭐 영 번째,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쭉 진행이 돼서 제일 마지막에 n번째 항까지, 여기 n제곱이니까 총 어, 이렇게 이제 n개의 항을 항 번호를 좀 일반화해서 음, 그 수열에서 말하는 일반항도 항 번호를 n으로, 문자 n으로 일반화했듯이 여기에서도 이 하나하나의 항을, 그제 이거를 여기 이 항 번호라고 얘를 항 번호라고 좀 보면 이거를 좀 문자로 일반화시켜 보자는 거거든. 근데 n이라는 문자는 수열에서랑 달리 n이라는 문자는 지금 미리 사용이 됐으니 여기서 이제 보통 k를 많이 써서 k로 많이 일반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전체가 지금 n제곱이니까 엔씨케이. 어, 여기에 여기 오는 숫자들 영, 이게 잘 안 보이려나? 여기 오는 영, 일, 이, 엔 마이너스 일, n까지 이거를 이제 k로 일반화하겠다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 오는 숫자가 b의 지수에 맞춰지도록 지금 다 우리가 썼으니까, 그리고 초록색으로 내가 동그라미 해놨으니, 그러면 b의 지수가 k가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a의 지수와 b의 지수는 합하면 항상 전체 횟수 n이 됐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보는 것처럼 여기가 b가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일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를 a의 지수는 엔 마이너스 k로 이렇게 이제 쓰면 저 항 번호가 일반화됐다라고 볼 수 있을 거야. 여기서 이제 k는 영부터 n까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일반항을 쓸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이거 쓰는 연습을 좀 하면 됩니다. 면 이거 쓰는 연습을 이제 좀 기계적으로 쓸 수 있게 어, 두루룩 바로 쓸 수 있게 이거를 연습을 좀 해두면 된다. 그러면 이제 풀었던 문제를 어, 이제 일반항을 이용을 해서 한번 풀어보면 여기 간단한 거 요거 이 번 문제 음, 에이 마이너스 이비 제곱의 아홉 제곱 요놈의 일반항을 한번 구해보자. 그러면 이렇게 생겼어. 이제 총 아홉 번이니까 일단 구 씨케이라고 일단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두 번째 항 여기 마이너스 이비 제곱에 여기에 이제 지수가 k가 되고 그러면 이제 이항 정리가 두 개의 항이랬잖아. 그제? 어구야. 여기서 갈라야죠. 어. 그래서 마이너스 이비 제곱 아니면 a거든. 그래서 a는 전체 횟수 아홉 번에서 k번 뺀 만큼, 왜냐면 뒤쪽에서 k번 가져갔으니까 요게 이제 일반항이 돼. 그 일반항은 그 정리를 좀 해주면 되는데 이제 구 씨케이는 뭐 놔두고 정리를 해주자는 게 이제 지수 법칙으로 요렇게 이제 요 놈이 마이너스 이랑 여기 b 제곱에 이렇게 분배가 될 거야. 그래서 a의 구 마이너스 k승 그리고 마이너스 이의 k제곱 그리고 b제곱의 k제곱. 자, 이제 여기서 음, 우리가 보통 식을 쓸 때 그렇게 쓰잖아. 뭐 삼 엑스 제곱 이런 형태로 쓰잖아. 그러니까 문자가 뒤로 가고 계수가 앞으로 오잖아. 그래서 이 계수를 앞으로 당겨오자. 구 씨케이 이제 문자가 지금 A 아니면 B니까 마이너스 이의 K제곱은 그치, 문자가 아니거든. 그래서 이제 A가 구 마이너스 K승 B의 이 케이승 요거는 요렇게 놓고 곱해줘야지. 이제 그러면 요까지 하고 나면 이제 문제가 원하는 게 뭐냐면 A의 여섯 제곱 B의 여섯 제곱이거든. 그니까 여기에서 A의 차수 구 마이너스 이, 구 마이너스 K가 문제가 원하는 A의 차수 육, 그리고 B의 차수도 이 케이가 육. 그럼 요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거 하면 당연히 이제 K는 삼이다. 하나만 해도 됩니다. 음. 그러면 K가 삼이니까 그때 지금 계수를 물어보잖아. 우리가 이제 식을 이렇게 아까 내가 썼을 때, 어, 이 친구가 계수지. 그지? 문자 앞에 오는 얘가 계수고, 여기 문자 위에 오는 이게 보통 차수가 될 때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문자 에이비를 기준으로 보면 에이비 앞에 곱해져 있는 요만큼이 계수가 될 거고, 그리고 이게 A의 차수, 이게 B의 차수가 되겠네, 이 문제에선.
그래서 이제 k가 삼이라고 문제가 원하는 차수가 이제 a가 육 차, b가 육 차니까 k를 삼이라고 구했으면, 노란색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일단 내가 한 김에 좀 할게. K를 삼이라고 구했으면 이 삼을 여기 요 계수를 나타내는 요만큼의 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될 거야. 그래서 빨간색으로 마저 하면 k가 삼이니까 여기 계수는 아까 구 씨케이, 구 씨 삼 그리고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하면 답이 나올 거다. 음. 이거 계산하면 아마 될 거야. 음. 자, 그래서 내가 금요일 한 문제를 더 풀었거든. 뭘 풀었냐면 여기 칠 번 문제를 좀 풀었는데 요거 풀이만 하고 일단 영상은 마칠게. 한 십 분 정도 될 것 같네. 이 친구의 일반항을 한번 구해 봅시다. 자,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항을 나눠 가지고 전체가 다섯 번이니까 오 씨케이 하는 거야. 그리고 뒤쪽 항에다가, 뒤쪽 항이람 함은 x분의 이라는 이 항에다가 k를 맞춰주고, 그러면 앞쪽에 있는 에이엑스, 에이엑스는 전체 다섯 번 중에서, 그치, k만큼 하고 남은 것만큼만 하면 되더라. <clears throat> 이게 일반항인데 여기서 그치지 말고 이거를 지수법칙을 이용을 해서 정리를 좀 할 거야. 여기 오 마이너스 케이라는 지수가 a에도 이렇게 걸릴 거고, 그리고 x에도 이렇게 따로따로 분배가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 k는 분모 분자에 다 들어갈 거니까 이의 k제곱. 자, 그리고 x분의 일은 우리 이렇게 써도 되지. x의 마이너스 일 승. 음, 이렇게 쓰자. <clears throat> 그지? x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일 승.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한 발짝만 더 나아가면 x들을 뒤로 보내고, 어, x 없는 거, 어쨌든 x는 아니니까 오 마이너스 k, 이거 a의 오 마이너스 k승, 그리고 이의 k승. 이제 그리고 이제 x를 다 뒤로 보내. 근데 뒤로 보낼 때 이렇게 하자. 이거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지수가 마이너스 k잖아. 그지? 그리고 지수 법칙에 의해서 곱하면 지수는 더하는 거니까 이렇게 쓸 수 있더라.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요만큼이 아까도 얘기했던 요만큼이 계수가 되고요. 여기 x를 기준으로 여기 x 앞부분에 이렇게 곱해져 있는 요만큼이 계수고, 당연히 이제 여기 x의 요 지수 자리가 여기가 이제 차수가 되더라. 자, 이제 그러면 문제가 원하는 게 이제 차수가 삼일 때, 차수가 삼일 때니까 따라서 오 마이너스 케이케이 이 케이, 요거 계산을 내가 안 했는데 이 케이, 이게 차수, 문제가 원하는 차수가 삼, 그지? 이거 일 때.
차수가 삼일 때 계수가 백육십. 아까 요만큼이 계수랬잖아. 그래서 x랑 곱해진 거. 그래서 오씨케이 그 다음에 a의 오 마이너스 k제곱 이의 k제곱이 이게 계수인데 x랑 곱해진 요만큼이 계수인데 이게 백육십이다. 그지? 그러니까 k가 넘어가면 k가 일이잖아. 그래서 따라서 요, 요 식을 풀면 k가 일이니까 오씨 일 a의 네 제곱 이가 백육십이라서 계산해보면 a 네 제곱이 십육이 나오네요. 그래서 양수 a였으니까 a는 이다. 이렇게 이제 풀이가 되거든. 이거 음, 일반항 쓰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내가 그냥 금요일 날 하려고, 그러니까 목요일 수업에서는 다음 주 다음 주 수업에 하려고 어, 아껴놨었는데 금요일 날 수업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어서 금요일 날 해버렸었거든. 음, 그래서 우리 그때 목요일 날 했던, 그치? 음, 친구들은 따로 내가 영상을 보내줘야 되겠다 싶어서 한 십 분 정도 어, 했으니 이거 한번 확인해보고 이번 주에 어, 여기 또 이어갑시다.